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앞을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입으로 말하지 못하는 삼중고를 앓았던 헬렌 켈러가 있습니다. 그가 어느 날 안내인과 함께 숲속을 산책했습니다. 산책을 마치고 돌아온 헬렌 켈러 여사는 안내인에게 오늘 숲속을 산책하면서 특별하게 무엇을 보았습니까? 라고 안내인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안내인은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때 헬렌 켈러가 깜짝 놀라죠. 아니, 당신은 귀로 들을 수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고 입으로 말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 숲속을 산책하면서 특별한 것이 없었다고 그렇게 말을 하시죠? 라고 재차 묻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는, 또 말로 입으로 말을 하지 못하는 이 헬렌 켈러는 자신이 만약에 볼 수 있다면, 귀로 들을 수 있다면, 입으로 말할 수 있다면 그는 순간순간이 특별할 거다 그 말이죠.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숲과 햇볕을 보고 하늘을 보고 날아다니는 새를 보고 귀로 새의 소리를 듣고 바람 소리를 듣고 그러면서 감탄하며 말을 하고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특별할 것인데 안내인은 그것이 특별하지 않다 그 말이에요. 그냥 일상적으로 보았던 것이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것이다 그 말이죠. 헬렌 켈러는 숲속을 산책하면서 코로 신선한 공기를 들이쉬면서 그 숲속을 상상을 해요. 자기의 얼굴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을 느끼면서 그 바람에 흔들리는 잎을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들이 집중되어지면서 궁금하고 특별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너희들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부분이 있는 삶의 자리, 그것을 순간순간 내 눈으로 확인하고 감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깨달아야 되는데, 눈으로 보기는 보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보지를 못하고, 소리를 듣기는 듣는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 보기는 보아도 듣기는 들어도 그냥 내가 살아가는 그 경험의 단순한 세계에 갇혀 사는 거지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봐요. 개미는 자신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영역, 그것이 세계 전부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 겁니다.
개미가 살아봤자 얼마나 폭넓게 움직이겠어요. 그 개미가 살아가는 그 삶의 영역이 1km가 되겠어요? 10km가 되겠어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제한적인 영역 속에서 삽니다. 그런데 개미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아주 좁은 우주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지구만을 생각해도, 아니 대한민국, 아니 서울 강서구만 생각해도 개미가 사는 영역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근데 개미에게는 자기가 활동하는 그 영역이 세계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고 살 거예요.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것이 세계의 전부인 줄 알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내가 아는 것이 지극히 극히 적은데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다 아는 것처럼 쉽게 말하고 쉽게 판단하면서 삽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그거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성전과 율법, 그리고 이 중동의 정치 세계 속에서 펼쳐지는 그 상황들, 그것을 가지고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삽니다. 38년 된 중풍병자를 낫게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그 뜻, 예수님께서 이 38년 된 중풍병자를 낫게 하신 그 의미, 무엇을 위한 것인가? 그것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곳에서 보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의 틀, 안식일의 틀을 가지고 그것을 재단을 해요. 그러면서 이 중풍병자를 정죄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마음을 단단히 먹어요. 자기들의 생각에 갇혀서 재단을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증언이라는 단어가 반복이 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증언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세례 요한의 증언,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행하시는 증언. 그런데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내서 아들인 나를 보내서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증언하는데 너희들은 그 하나님의 증언을 듣지 않고 믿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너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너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역사가 눈에 들어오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다. 그러니 말씀이 아닌 너희의 생각을 가지고 너희 경험을 가지고 너희 기득권을 가지고 재단을 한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만 그 안에 일어나는 일들 자세히 들여다보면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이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고 귀로 들려지는 그것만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이 있는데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고 귀의 눈이 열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소중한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들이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한다고 강팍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의 믿음이 이와 같은 어리석은 믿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고 듣고 고백하는 소중한 날 되게 하옵소서. 함께 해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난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